중성 망막염으로 이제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어둡게 보이고 눈이 많이 침침하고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중성 망막염은 망막 중심부가 물에 차서 부어있는 상태, 물이 차서 부어있는 상태를 중성 망막염이라고 합니다. 왜 물이 차느냐? 스트레스, 또 스테로이드제, 부신피질 호르몬제. 일반적으로 약물성으로 인한 경우 우리가 진통 소염제로 많이 쓰는 소염제로 많이 쓰는 스테로이드제가 어, 중성 망막염의 큰 원인이 됩니다. 스테로이드는 아주 좋은 약이지만 백내장도 유발할 수 있고 각막 부종을 유발하면서 안압을 오르게 하고 녹내장도 유발할 수가 있고 또 황반 부종, 중성 망막염을 유발하면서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크게 보이고 적게 보이고 그 다음에 황반부 세포 손상을 가져오면서 이제 어둡게 보이고 또 시력장애, 색각장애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중성 망막염으로 인해서 망막 중심부가 부어오를 경우, 망막 중심부가 부어오르는 증상은 중성 망막염, 또 염증으로 인한 포도막염으로 인한 황반부종, 또 황반변성에서 습성 황반변성 단계, 또 어, 당뇨망막병증에서 증식성 당뇨, 당뇨망막병증으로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출혈과 함께 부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또 백내장 수술이나 이런 수술 후에 어, 또 황반부에 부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물에 잠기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육백만 개의 원뿔 모양의 세포들이 물에 잠기는 겁니다. 사람이 물에 잠기면 죽어가듯이 그 안에 있는 육백만 개의 원뿔 모양의 세포도 물에 잠기면 죽어가면서 시꺼멓게 변해갑니다. 그리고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시력 장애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궁금한 것은, 아, 그러면 죽은 세포를 살릴 수 있나요? <laughs> 꼭 이걸 궁금해합니다. 아, 죽은 신경을 살릴 수 있나요? 죽은 세포를 살릴 수 있나요? 아니, 그럼 죽은 사람 살릴 수 있나요? 똑같은 말입니다. 아, 죽은 사람 살릴 수 있나요? 죽어가는 사람을 응급조치로 살릴 수 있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는 있지만 이미 죽어버린 세포, 죽어버린 세포를 살려달라는 얘기는 질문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. 세포가 그럼 왜 죽나요? 아, 황반부 세포가 왜 죽나요? 물에 잠겨서 죽었나요? 아닙니다. 황반부로 가는 혈관에 혈액 공급이 안 되면서 피가 그 안에 몰려 있는 겁니다. 피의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. 그러니까 피가 순환이 안 되고 피가 몰려 있으면, 피가 충혈돼 있으면 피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붓는 겁니다.
또 피의 성질이 중요합니다. 어떤 분은 아, 나 저기 피가 많다고 그러는데, 피가 많은데 피가 병원에서 피가 많다고 그러는데 나 빈혈은 아니라고 그러는데 피가 많다고 그러는데 그런 표현을 씁니다. 아, 피가 많다. 피가 많은 게 뭐, 뭐, 뭡니까? 피의 삼십 퍼센트는 헤모글로빈, 우리가 빨간 이런 헤모글로빈이고 칠십 퍼센트가 물입니다. 그게 섞여가지고 빨간 피처럼 보이는 겁니다. 그런데 고지혈증이 있고 당뇨가 있고 그러면 아, 피 속에 기름기가 있고 설탕이 있는 겁니다. 거기다 혈압까지 높으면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하게 되면 혈관 내에 이런 당이나 당하고 기름덩이가 막 달라붙어 가지고 혈관 내가 이 좁아지게 되고, 좁아지게 되면 압력이 세지면서 언제든지 언제든지 어느 부위에서든지 맥히거나 터질 수가 있습니다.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있게 되면 머리 중풍, 눈 중풍, 심근경색. 인체에서 삼풍이라고 합니다. 삼풍. 세 가지 풍이라고 표현하는 것. 갑자기 심근경색 와서 사람이 쓰러져 버려가지고 갑자기 저녁 회식 자리에서 술 먹고 이렇게 하다가 쓰러져서 그냥 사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심장 중풍, 눈 중풍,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갑자기 안 보여서 실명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망막 중심부의 동맥이나 정맥이 맥히거나 터지면 갑자기 안 보여서 실명되는 겁니다. 머리, 뇌에, 뇌에 있는 혈관이 맥히거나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오게 되면 갑자기 사람이 언어장애가 오고 사지마비가 되고 갑자기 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신경이 제 역할을 못하는 거, 머리 중풍, 눈 중풍 다 혈액의, 혈액과 혈관의 병입니다. 그래서 혈액과 혈관을 어떻게 건강하게 하느냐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. 구독자 감사합니다.